연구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오후 시간입니다. 아, 요새 좀 일을 좀 빡시게 했어요. 그랬더니 기운이 좀 떨어졌나, 막걸리 한잔 해야 되는데 막걸리를 안 먹어서 그런가 <laughs> 목소리가 좀 가라앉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고추 여러 작물이 있는데 오늘은 고추를 좀 알아보려고 오늘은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고추 정식을 하려면 여러 가지 준비할 게 많은데 뭐 이것저것 뭐 다 제가 이야기를 하다 보면 너무 헷갈릴 것 같고요. 아, 에너지농법에서 추구하고 있고 앞으로 미래농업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것, 그런 농업 중에 그런 방식, 농업 방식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농사의 작물은 모든 게 농부가 씨앗을 토지에 넣어서 시작을 했죠. 요즘에는 씨앗보다는 뭐 묘종을 사서 하는 시절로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아, 이미 뭐 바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 봅니다. 농부가 씨앗을 다루지 않아 농사가 많이 편해지고 발전해서 농사를 편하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그러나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그렇지 않은 것이 아주 너무도 많지요. 농사를 하려면 농부가 무엇을 만지고 다루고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는 왜 이러한 화학물질을 다루며 농사를 하는지 분명하게 명분을 갖춰야 합니다. 농사를 하는데 무슨 이러한 것이 필요하냐고 반문을 많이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농사는 자연에서 주는 선물을 받는 것인데, 자연에서 주는 어떠한 선물을 받는 것은 농부가 어떠한 생각과 행동으로 어떠한 물질을 토지에 사용하냐에 따라서 자연의 선물의 물질이 다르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농사 진행하는 동안 얼마의 노동과 비용을 사용했으며 환경에 얼마나 오염을 진행했는지는 자연에서 그대로 그 현장의 농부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균, 충, 바이러스로 말입니다. 이렇게 자연에서 보여주는 현상을 피해가고 숨기고 탓을 하며 농사를 계속 진행한다면 어려워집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토지에는 우리가 살아가며 나오는 많은 찌꺼기를 모아 겨울 동안거 기간에 고온 발열 발효를 해서 넣었으며 지금 보이는 이러한 퇴비를 말입니다. 고랑에는 호밀을 경작하여 토지에 넣어주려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추밭에서 고추나 수확하면 되지 뭐 이렇게 복잡하게 하는지 반문을 물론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로 첫 번째는 자연에서 주는 것을 받았으면 수확만 해서 가져갈 것이 아니라 그 물질에 대한 주는 것에 감사의 뜻으로 그것에 대가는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유기화입니다. 토양 유기화, 그리고 각 작물의 유기화요. 세 번째는 잘 사는 것입니다. 잘 산다는 것은 걱정, 근심이 없으며 아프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저 먹고 살려고 한다면, 그러한 인생을 산다면 이러한 말이 필요 없겠죠. 그러나 우리는 동물이 아니라 인간이며 인간에서 사람으로, 사람에서 도인으로 가야 되기에 이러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이 밭의 지열은 이십팔 도를 가리키고 있군요.
고추를 정식하려면, 아니 모든 농사를 시작하려면 이렇게 하시면 쉽게 진행이 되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열을 확인해서 이십오 도가 되면 고추 정식을 하시면 됩니다. 고추 정식을 하기 전에는 두둑과 고랑을 만들고 고추 지지대와 망을 설치합니다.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고추를 정식하려고 약 이 주 전에 비닐을 멀칭용으로다가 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것은 지열 때문이고요. 수분 증발 이런 것도 다 포함되어 있죠. 이렇게 먼저 준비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화면에 보이듯이 잘 보이나요? 고추 묶을 지지대, 고추 지지대를 꽂습니다. 아, 저는 일 미터에 한 주씩 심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일 미터에 하나씩 지지대를 꽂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위에 토양발효제나 아니면 흙을 얹어 이제 정식할 준비를 완료하는 것입니다. 이때 온도가, 지열 온도가 이십오 도 이상 되면, 하시게 되면 냉해도 안 받고 뿌리 활착이 굉장히 좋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곳은 다른 쪽의 고추 경작 예정지입니다. 먼저 보신 그 토지는 호밀 재배로 인해서 유기물 확보를 하면서 풀 대신 유, 풀 대신 그러한 유기물 확보로 호밀을 이렇게 재배하는 것이고요. 어, 이곳은, 어, 토양발효제는 물론 들어갔고요. 어, 볏짚을 활용해서 유기물을 넣어서, 그리고 지금 화면에 잘 보이실래나 모르겠지만, 어, 그 옆에서는 호밀이 뾰족뾰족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망까지 설치를 한 후에 이제 고추 정식을 하고 그 지지대에다가 고추를 묶어주면 되는 것입니다. 연구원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오이와 고추는 절대적으로다가 지열이 이십오 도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냉해를 받기 시작하고요. 이십 도 이하가 되면 아주 냉해를 많이 받아 몸살을 많이 앓습니다. 뿌리 활착제나 어떤 호르몬제 사용보다는 농부 여러분들이 그 지열계를 확인해서 지열을 잘 사용하신다 그러면, 응용하신다 그러면 농사를 아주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고추나 오이 같은 경우에는 냉해를 많이 받는 작물인데 이 작물을 심고 보통 물을 많이 주죠. 그런데 그 수온을 생각하지 않아요. 설상 지열이 이십오 도 이상 올랐다 하더라도 수온이 바로 지하수를 퍼서 준다든지 수돗물을 바로 준다 하면 뿌리에 굉장히 많은 충격이 갑니다. 그래서 냉해를 받는 것이죠. 참고하실 것은 물을 미리 양동에다가 큰 그릇이나 큰 함지나 이런 데다가 받아 놨다가 오전에 퍼놓으면 열두 시나 한 시경 되면 이십오 도 이상으로 수온이 올라가니까 맑은 날입니다. 흐린 날 말고요. 그때 그 물을 주게 되면 식물이 뿌리 활짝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